랄라 영어 채널 스테파니입니다. 오늘은 간단하고 쉽고 재밌는 영어 대화 설명을 들으시고요. 네, 설명 파일입니다. 읽기 파일 따로 올려드려요. 읽기 파일 따라가셔서 어, 클릭하셔서 삼십 번 내지 오십 번을 발을 짱짱 쓰면서 삼십 번, 적어도 삼십 번 채우십니다. 신나게 따라 읽으시고요. 그리고 나면 한국말로 요약하신 다음에 예, 한국말 보고 줄줄줄 할 수 있도록 조금 어, 유창하게 못한다 하면은 다시 읽기 클릭하셔서 다섯 번 정도 더 읽으시면 네, 완성이 됩니다. 네, 살펴보겠습니다. Mom, 엄마 하고 불렀어요. 부르는 말 커마를 꼭 넣죠. 호격의 커마입니다. 엄마, let's go, 갑시다. 가, 가요. To, 뭐뭐로죠. Amusement park, 놀이공원이 amusement park죠. Amusement가 뭐, 여, 뭐, 어, 오락 정도 돼요. 오락공원이니까 에, 놀이공원입니다. This Sunday, 이번 일요일에 월, 화, 수, 목, 금, 토, 일 전부 대, 어, 대문자 써요. 이름이거든요. 에, 요일 이름이죠. 그래서 어, this Sunday, 이번 일요일에 놀이공원에 갑시다. 그랬어요. I don't think, 나는 생각하지 않아. 여기 이제 that 생략되어 있어요. 뭐뭐라고, 뒤에 거라고, 뭐뭐라는 것을 이라는 어, 명사절 이끈 접속사 that 생략 가능, 생략한 거예요. 그것이 좋은 생각이다 라고는 생각하지 않아. 좋은 생각 같지 않구나 라는 뜻이에요. 네. It is a good idea의 줄임말 that 많이 생략합니다. 왜요? 라고 이제 물어봤어요. 네, 근데 보통 이제 I don't think 부정이죠. 그럼 why not으로 물어보는 게 더 why not 하고 물어보는 게 더 영어스럽습니다. Why not? 이렇게 왜, 왜 그렇게, 왜 그렇게 생각하지 않아요? 왜 그러는데요? 왜 안 하시는데요? 이런 얘기입니다. It is too crowded. It is의 줄임말이죠. Too는 너무 지나치게, crowded 하면은 붐비는, weekend 하면은 주말이죠. on이니까 weekend, 주말에 이 말인데 예, 주말들에는 주말마다예요. 주말마다 너무 붐벼, 혼잡해, crowded, crowded. 그리고 그래서네요. 그래서 너무 혼잡해서 예, 그래서로 so 대신에 and를 많이 씁니다. Have to, 뭐뭐 해야 한다. 우리는 기다려야 해. 긴 줄 안에 서서 기다려야 돼요. 줄마다 길다는 거예요. Lines 여러 개죠. 하나만 긴 게 아니죠. 그래서 긴 줄들 속에서 기다려야만 해. 음, 저도 좀 이런 거 싫어요. 주말에 가가지고 막 이런 줄 서는 거. 예, I see. 네, 알겠어요. 라는 거죠. See는 이제 모르다가 아는 거예요. 알겠습니다. 라고 이해를 한 거예요. Then, 그러면 주말에 싫으시면 이 말이죠. How about 뭐뭐 하는 게 어때는 how about ing죠. How about 다음 명사 나와요. Go가 가다 어때? 말이 안 되죠. 가는 것이 어때요? 이렇게 되죠. 그래서 동사를 명사로 바꿔준 동명사형을 씁니다. 그래서 뭐뭐 하는 게 어때? How about ing? 뭐랑 같아요? What about ing도 같은 거죠. 뭐뭐 하는 게 어때가 되죠.
그 다음에 또 있네요. Go ing, 뭐뭐 하러 가다예요. 쇼핑하러 가다, 장 보러 가다, 물건 사러 가다죠. Instead, 대신에. 뒤에 거 아무것도 없을 때 그냥 대신에요. 대신에 쇼핑하러 가는 것은 어떻습니까? 라고 물어본 거예요. How가 언제, 누가, 무엇을, 어떻게, 왜. 의문사죠. 의문사 있는 의문은 끝을 내려서 물어봅니다. Yes, no 대답할 수가 없기 때문이죠. 그래서 어, 그러면 대신에 쇼핑하러 가는 것은 어때요? 그래서 어, shopping instead 하고 끝을 내려서 물어봅니다. 오케이, 그래 알겠어, 좋아 라는 뜻이죠. You said, 네가 말했어. Say의 과거 said죠. Said, said. That 생략돼 있죠? 똑같이 뭐뭐라고 뭐뭐라는 것을 명사절 이끈 접속사 that 생략 가능. 뭐뭐라고 네가 말했다. 네가 음, 새 옷을 필요로 한다고, 새 옷이 필요하다고 말했잖아. 가서 사줄게 라는 뜻인 거죠. 네, 그래서 that 써, 써도 되고 안 써도 되고, 근데 귀찮아서 생략하는 거죠. 예, 그래서 엄마랑 이렇게 대화도 할 수 있습니다. 네, 좋아요 꾹 누르셨나요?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읽기 파일로 가셔서 신나게 많이 많이 따라 읽고 그리고 요약해놓고 줄줄줄 하시는 거예요. 네, 수고하셨습니다.